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음으로요, 앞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가장 밝은 웃음으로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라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서로를 보시고요, 이쪽은 저쪽을, 저쪽은 이쪽을, 그리고 영상으로 예배 드리신 분들도 함께 손 흔들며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비행기를 조종하던 리컨 베이커라는 사람이 있었지요. 이 사람 어느 날 비행을 하다 그만 태평양에 추락을 합니다. 구조대가 일주일간, 아니 몇 주 계속해서 이 사람을 찾아다니며 발견을 못해요. 아, 못 찾나 보다, 죽었나 보다, 이렇게 포기를 했는데 23일이 지난 후 이 사람 통나무에 의존하여 살아있는 채 발견됩니다. 구조된 후 많은 기자들이 물었죠. 어떻게 어떻게 인간의 한계를 넘어 생존할 수 있었습니까? 이 질문에 리컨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시편 23편에 나오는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에 그 시간들을 견뎠습니다. 비록 내가 비행하다 추락하여 망망대해에 떠있다 할지라도 선한 목자인 하나님께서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려는 믿음이 두려움을 이기게 했고 죽음이 아닌 생명을 얻게 했다고 말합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많은 일들, 그리고 다양한 삶의 문제들이 믿음과 결부되고 믿음과 연결이 되면 그 믿음은 우리 안에 엄청난 힘과 능력을 발휘합니다. 함께 읽은 본문, 이 본문에는요, 자주 자주 물과 불에 뛰어들며 언제 죽을 줄 모르는, 한순간도 눈을 떼거나 방심할 수 없는 위험한 아이와 그의 아버지, 그리고 주님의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 세 사람들은 우리에게 반드시 되리라는 믿음을 가지라 말씀해요. 반드시 될 것이다, 반드시 되어질 것이고 반드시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라 말씀해요. 본문의 사건에는요, 의문과 고민을 가지고 예수께 질문을 던지는 두 사람 등장합니다. 하나는 문제를 가진 아이의 아버지. 왜 주님 당신의 제자들은 내 아이를 고치지 못하나요?
왜 당신의 제자들은 내 아이를 고치지 못할까요? 질문을 가져요. 또 하나는 제자들, 왜 우리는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요? 제자들이 질문하는 거예요. 주님, 왜 우리는 이 아이를 고치지 못했을까요? 이 둘의 물음에 예수님 동일한 대답을 하셔요. 동일한 대답, 우리 17절과 20절에 나옵니다. 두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그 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17절, 아이의 아버지의 고민에 답을 하시는 예수님. 자, 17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젠 제자들이 하시는 말씀, 20절의 말씀, 제자들의 고민의 질문, 그 대답을 하십니다. 20절 같이 읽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아이의 아버지의 질문과 제자들의 질문에 예수님 동일한 대답을 하셨어요. 자, 주님의 대답, 왜 낫지를 않고 고치지를 못했다고 말씀합니까? 뭐죠? 믿음이 없대요. 믿음이. 17절의 처음 부분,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요. 믿음이 없다. 제자들에게 20절의 중간 부분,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도 너희에게 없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렇다면 정말 정말 이들에게 믿음이 없었을까요? 믿음이. 아이 아버지 14절에 보니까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여기서 한 사람은 아이의 아버지예요. 만일 아버지에게 주님을 찾아가면 자신의 아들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없었다면 이 죽어가는 아이를 데리고 예수께 갈 이유가 없겠죠. 믿음이 있으니까, 그래도 주님이 내 아이를 고쳐줄 거라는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아이를 데리고 주님이 계시는 그 무리 안에 간 거예요. 맞나요? 맞아요. 또 제자들 19절을 보니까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 말에는요, 뭔가 행동을 했다는 어떤 동적인 의미가 그 속에 담겨져 있어요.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제자들 나름대로 뭔가를 했다는 거예요. 분명 기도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를 향해 주님이 그랬던 것처럼 명령했겠죠. 그 아이 고쳐져라. 안수도 했을 거예요. 심하면 안찰도 했을 거예요. 괜찮아질 것이라는 믿음이 없었다면 제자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왜 예수님은 아이의 아버지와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말씀하셨을까요? 믿음이 없다. 도대체 어떤 믿음이 없다는 걸까요? 이 질문의 답은 본문 1절 이하에서 찾아져요. 1절 이하 이야기 어떤 이야기일까요? 주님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제자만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 얼굴이 변합니다. 옷이 변해요. 우리 이 사건은 무슨 사건이라고 그러죠? 변화산 사건이에요. 변화산 사건. 변화산 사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버지가 아이를 데리고 그 무리에 왔을 때 그 자리에 예수님 계셔요? 안 계셔요? 그 무리 안에 예수님 계셔요? 안 계셔요? 지금 예수님 어디 계시죠? 산에 가 계시잖아요. 산에 올라가 계셔요. 그러니까 그 무리 안에 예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을 아는 그 순간 이 아이의 아버지 마음속에 어떤 일이 생겨나면 그 아들을 데려올 때는, 집을 출발할 때는 주님이 내 아이를 고쳐주실 것이라는, 반드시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그 속에 있었어요. 근데 그 무리 안에 딱 왔는데 예수가 안 계셔. 예수가 없어. 이걸 아는 그 순간에 반드시 내 아이를 고칠 거라는 그 믿음이 어떻게 변하냐면, 아쉬운 대로, 부족한 대로 제자들에게 부탁을 한다면 혹시 알아? 기적이 일어날지라는 믿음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이해되세요? 무슨 말인지? 마치 우리가 어느 음식점에 예약을 했어요. 그 음식점의 사장님이 누구냐면 요즘 어느 모 방송사에서 흑백 요리사라는 그 프로그램 하더라고요. 혹시 보셨나요? 네, TV도 가끔씩 보세요. 거기 보면요, 우승자가 나와요. 우승자가 몇 억을 받았더라. 제가 정확한 금액을 모르겠는데 꽤 큰 돈이에요. 그 요리 경연대회에서 그 마피아? 나폴리 마피아. 맞아요. 나폴리 마피아라는 사람이 우승을 했어요. 뭐 총 쏘는 마피아가 아니라 그만큼 유럽 음식을 잘하더라, 이탈리아 음식을 잘하더라, 그런 의미예요. 그가 운영하는 음식점에 예약을 하고 출발했는데 집에서 나올 때는 어떤 마음으로 오죠? 오늘 누구의 음식을 맛보겠구나. 누구? 마피아, 나폴리. 이 사람의 음식을 맛보겠구나. 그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대가 있단 만큼 차서 막 왔는데 음식점 딱 도착해 보니까 오늘 마피아가 일이 있대요. 그래서 오늘 출근 못하고 마피아 밑에서 음식을 배우는 제2의 셰프가 오늘 음식을 만든대요. 이걸 아는 그 순간에 우리의 마음은 아따 좋네, 이거 아니면 아 꽝이다, 이 마음일까요?
막강이다. 그러면서 어떤 마음이 들어요? 배신감, 또 절망감, 돈 아까워. 그러면서 그 제2의 셰프가 마피아보다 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도 그것이 맛이 있을까 맛이 없을까요? 오늘 하는 모든 서빙이 마음에 들까 안 들까요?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왜요? 누가 없어서? 마피아가 없으니까. 이 현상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일어난 거예요. 아이의 아버지 집을 출발하면서, 그래 오늘 주님에게 가면, 예수께 가면 내 아이가 고쳐질 거라니 반드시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서, 야 힘나서 오늘 다 끝이구나, 오늘 고생 끝. 그래서 아이를 데리고 막 갔다가 딱 보니까 어머, 오늘이 장날이라고. 주님이 산에 올라가셨네. 그리고 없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 절대적인 이 마음이 바람이 쫙 빠지면서, 아, 그래 제자들에게 부탁해보면 혹시 알아, 기적이 일어날지, 이런 믿음으로 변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17절에 보니까 아이의 아버지를 향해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랴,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랴, 나 조금 있으면 십자가의 죄인으로 죽고 3일 만에 부활하여 40여간 있다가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 그 보좌 우편에 앉을 터인데 그때 내가 없는데 어떡하려고 그래, 그 말이거든요. 그 말이에요, 그 말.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면, 그 말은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랴. 눈에 보이는 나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하늘로 올라가는데 그때는 어떻게 할 거야, 이 말이거든요. 그 말을 아이의 아버지에게 하는 거예요. 이 일, 이 현상이 동일하게 변화산이 아닌 땅에 남아있는 9명의 제자들에게도 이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한 사람이 죽어가는 아이를 데리고 찾아와 고쳐달라 해요. 주님이 계셨으면 예수님, 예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소서, 내 아이가 죽어갑니다, 이렇게 말했을 텐데 주님이 안 계시니까 제자들에게 내 아이가 지금 죽어가는데 고쳐주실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 아이를 봅니다. 근데 그 자리에 주님 계셔요, 안 계셔요? 안 계셔요. 주님이 계셨을 때는, 예수와 함께 있었을 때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을 먹이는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했어요. 죽은 사람도 살렸어요. 풍랑을 잔잔케 하며 모든 것을 다 할 것 같은 믿음이 그 안에 있었는데 막상 눈앞에 물과 불에 막 뛰어들며 죽어가는 아이가 있어요. 괴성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눈이 막 이상하게 돌아가면서 막 쓰러지는 아이가 지금 눈앞에 있어요. 근데 그 자리에 주님이 안 계셔요. 그런 아이가 보이는데 주님은 보이지 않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할 것 같은 믿음이 그 순간에 어떤 믿음으로 변하냐면 그 믿음이 사라지면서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믿음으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20절에서 말씀하는 거예요.
반드시 될 것이라는 믿음, 반드시 되어지라는 믿음, 이 믿음은 우리에게 기적을 선물해줘요. 우리 삶의 기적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그럼 내 안에 믿음이 있어야죠. 그렇게 될 거라는 기대가 있어야죠. 난 아무런 기대가 없는데 하나님 너 기대하지 마. 내가 너 기대를 기대하지 않아도 너에게 줄게. 이런 경우는 없어요. 이런 경우는. 혹시 빚을 줬다면 그런 경우는 생길 수 있으나 그런 거 아니잖아요. 우리를 바라보는 우리 아이들, 우리가 외출할 때 아이들의 눈빛에 엄마 아빠 오늘 오시면서 맛있는 치킨 사오세요, 이런 눈빛을 우리가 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무리 바빠도 치킨 사요 안 사요? 집에 갈 때 그냥 무시해버려요? 야, 넌 네가 알아서 해라. 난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 아이의 눈빛에 엄마 아빠 말은 하지 않았는데 그 마음속에 엄마 아빠를 바라보면서 엄마 아빠 오늘 마트 가세요. 마트 가면 그 홈플러스에서 9,900원짜리 치킨 있다니 그거 좀 사오세요. 이거 있잖아요. 아니면 비 뭐뭐뭐 치킨집 가서 좀 이렇게 좀 맛있는 거 사오세요. 이 눈빛이 딱 전달돼요. 알아챘어요, 엄마 아빠가. 그럼 외출하고 올 때 사요 안 사요? 이쪽은 안 사시네. 산단 말이에요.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급해도 막 치킨집이 문 닫은 시간에 먼저 주문하고 먼저 사고 들고 다니면서 일 본다고요. 그래서 사갖고 간다고. 왜? 무엇을 봤기 때문에? 아이의 그 기대하는 눈빛을 봤기 때문에. 하나님도 반드시 되리라는 믿음에 자신의 역사를 붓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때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인생이 조금 모자랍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하나님 아셔요. 너 이미 좀 부족해. 부족한 상태에서 부름을 받았어요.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는 아버지를 향한 반드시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믿음이 기적을 일으켜요. 반드시 되리라는 믿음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반드시 되리라는 믿음은 불리한 상황 환경을 뛰어넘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하나님의 역전, 하나님의 능력이 그 믿음을 통하여 나타나는 거예요. 복잡하고 계속되는 문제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본문의 아버지와 9명의 제자들처럼 우리 눈에 주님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주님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쉽게 하나님이 감각되지 않아요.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왜? 하나님 왜 불렀어? 이런 경우 없어요. 정말 이런 경우 없어요. 이런 경우 정말 평생 한번 경험해 볼까요? 하나님 그래 나 여기 있다. 요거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반드시 되리라는 믿음은 필요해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일에 우리의 삶에 개입하실 것이라는 믿음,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선하게 바꾸실 것이라는 믿음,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고 승리하게 할 것이라는 믿음, 이 믿음이 삶을 살아가는 동안 필요하다는 거지요. 이런 믿음 어떻게 주어질까요? 끊임없이 기도할 때, 끊임없이 기도할 때, 습관과 습관이 되어서 기도하지 않고는 못 배기는 그 기도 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선물로 그 믿음을 주셔요. 부단히 지속적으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과 함께 살아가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믿음은 들음에서 나온다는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이 그런 믿음까지 자라요. 성장해요. 나도 몰라요. 어느 순간에 그런 믿음이 되었는지. 근데 어떤 일이 생기면 그렇게 반응한다는 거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반드시 하실 것을 믿습니다. 반드시 될 것을 믿습니다. 반드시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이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다는 거예요. 반드시 되리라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들 안에 그 믿음이 가득하여 매일매일을 주님의 기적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반드시 될 것이라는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계속하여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시고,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습관이 된 것처럼 기도의 끈들을 놓지 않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중 하나님의 선물로 이 믿음 우리 안에 가득하여 삶의 많은 일들과 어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김